이번 시간의 주제는 이제 좌절은 하되 포기는 하지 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누구나 어려운 시절은 다 있습니다. 더구나 전혀 안 해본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것도 처음에는 쉽지 않은 일이죠. 저도 마찬가지로 게임 그래픽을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어요. 저의 얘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지방에 있는 전문 대학을 다녔었습니다. 학과는 컴퓨터 관련 전공이었고 학교에 게임과가 있고 또 과목도 3dsmax 수업도 있었어요. 근데 하지만 저는 그때 당시에는 게임 쪽 일을 전혀 안 할 거라고, 게임 쪽뿐만 아니라 컴퓨터 쪽, 컴퓨터 전산 쪽 일을 전혀 안 할 거라 생각하고 그냥 빨리 졸업해야겠다 생각으로 학점 채우기로 다 수업을 바꿨어요. 그렇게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다른 쪽 일을 또 하려고 생각했죠. 그런데 어느 날 고향 친구가 먼저 서울에 올라가서 게임 쪽 회사에 취업을 했었습니다. 그 친구도 이제 먼저 한다고 했었거든요. 먼저 한다고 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제 몇 년 뒤에 이제 회사에서 취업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보고 서울에 와서 게임 쪽에 같이 이제 하지 않겠냐고 물어봤었어요. 왜냐면 저도 워낙 이제 그림을 좋아하고 또 어렸을 때 게임 쪽을 좋아했기 때문에 친구의 권유가 그때는 이제 많이 이제 관심이 갔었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마땅히 또 저는 그때 당시에 또 뭐를 해야 될지 잘 몰랐어요. 그래서 많이 난감한 차에 혼케 이제 알았다고 해서 또 서울에 올라갔습니다. 그때 당시를 생각하면은 저는 이제 너무 쉽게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쉽게 그냥 가볍게 친구가 올라오지 않겠냐 해서 알았다고 가서 나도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 이렇게 생각했었죠. 그렇게 해서 올라갔었죠. 그래서 그냥 올라가면 저는 다 잘 될 거라 생각했었습니다. 사람은 꿈을 향해서 달려가요. 그리고 상상을 또 하죠. 또 앞으로 험난한 과정보다 성공했을 당시의 모습만을 계속 떠오르게 돼요. 저 역시도 막 그랬었어요. 근데 하지만 또 현실은 또 전혀 달라요. 저는 이제 맥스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상태였고 또 photoshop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뭐 합성해본 적도 없었어요. 저의 기수는 총 4명이었는데 제 학원에서 기수 4명이었어요. 저 빼고 다 미대 출신이었습니다. 그러니 이제 남들보다 제가 많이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더구나 저는 또 남들보다 배우는 속도도 많이 느렸어요. 그러니 시간이 지날수록 더 초조해졌죠. 그때 당시를 생각하면 정말 이제 매일 좌절했던 것 같습니다. 동기들은 이제 시험시험 하면서도 저보다 훨씬 잘했고 또 비교도 안 됐었죠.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그냥 작업뿐이었어요. 남들보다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그냥 작업, 그냥 작업, 작업. 그래서 저는 남들보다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항상 제자리에 막 학원 가서라도 항상 이제 오래 앉으려고 막 노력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또 TV에서 또 아이돌 가수가 나와서 또 얘기하는 걸 봤었습니다. 우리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 10대 초중반부터 준비한다. 정말 운이 좋게는 짧게는 1, 2년 만에 가수가 되는 사람도 있고 길게는 7, 8년 혹은 그 이상 준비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이돌 가수를 떠나서 정말 이제 무작정 보이지 않는 꿈을 향해 노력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그로부터 또 며칠 뒤에 또 TV에 당시에는 또 장인을 찾는 이제 프로그램이 또 있었어요. 근데 거기서 막 장인이 막 하는 말이 지금 볼 때는 정말 잘하고 소질 타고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. 나는 정말 무수히 많은 실패를 했고 노력을 했다. 수천 번, 수만 번 더 했기에 지금처럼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를 딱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제 겨우 또 3개월 하고 되게 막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어리광일 수도 있죠. 스스로 생각하니까 너무 창피했습니다. 그림이나 3D 잘하시는 분들도 훨씬 오래전부터 수없이 많은 연습을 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. 노력도 많이 하셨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사람처럼 따라잡으려면 또 저의 모든 시간을 또 써야 된다고 생각했었죠. 그래서 이제 학원에서도 웬만하면 제일 일찍 갔어요. 제일 일찍 가고 또 나올 때도 제일 마지막에 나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집에 오면 또 자기 전까지 또 3D 하고 주말에도 계속 3D 했죠. 취업하고 나서도 그 습관이 계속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습관이 계속 남아있어서 지금도 이제 계속 이제 그 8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습관 때문인지 계속 이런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. 왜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하냐면, 저는 이제 학원에서 강의를 하거나 이제 개인 1대1 뭐 과외를 하면은 제가 시연을 보여드립니다. 시연을 보여드리면 시연을 보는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해요. 선생님은 너무 쉽게 하는 것 같다. 사기다. 자기는 막상 하면 잘 안 된다. 이렇게 말을 종종 듣습니다. 저 역시 말해요. 제가 학생분들보다 잘하는 것은 학생분들보다 이렇게 많이 해보고 능숙하게 연습한 거지 제가 뭐 남들보다 소질이 있었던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남들보다 배우는 게 많이 느려서 오로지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냥 꾸준히 계속 노력하는 것밖에 없었다고 그렇게 얘기해요. 저는 그냥 아주 흔한 그냥 게임 개발자입니다. 게임 개발자고 게임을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전혀 안 해본 일이기에 어렵게 안 될 수밖에 없어요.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이돌 가수나 한 분야의 장인들, 그리고 그림을 잘 그리나 3D 잘하시는 분들도 수없이 많이 노력하셨을 거예요. 그분들도 오랜 기간 노력하시다 보면 원하는 대로 잘 안 될 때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분들도 막 좌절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은 돼요. 그걸 또 이겨내고 지금의 이제 최고의 전문가가 되신 거 아닐까요?
그래서 저는 절대 좌절은 하되 포기는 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좌절을 경험해봐야 또 그걸 딛고 일어나서 또 실력이 더 올라가게 되죠. 무슨 일을 하던 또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조금 힘들다고 또 다른 일을 찾다 보면 그 일도 힘들어 또 포기하게 돼요. 그래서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준비할 때는 지금 분명히 힘들어요. 힘들고 외롭고 막 지칩니다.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10대 때는 이제 몸이 건강했는데 또 20대 때쯤 되면은 이렇게 몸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막 컴퓨터 작업하면 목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 또 허리가 아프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는 분들이 좀 종종 있으세요. 근데 또 본인의 노력만 있다면 이렇게 막 허리가 아픈 거는 이제 얼마든지 운동, 그러니까 요즘 인터넷 봐도 운동 되게 많아요. 허리 근력 운동 그런 거. 그래서 허리 근력 같은 운동 그런 거 보고 이제 꾸준히 하셔도 꾸준히 이제 한두 달 몇 달 하시면은 이제 허리가 근력이 생기면서 컴퓨터로 오래 앉아 작업하더라도 좀 통증이 덜 하실 거예요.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저도 그랬어요. 저도 한 가지 더 이제 추가로 말씀드리자면, 저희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손목을 좀 다쳤습니다. 손목을 다쳐서 제가 장시간 타자를 못 쳐요. 장시간 타자를 치면은 손등의 근육이 막 너무 따갑고 아파요. 그래서 막 계속 매일 가서 이제 거의 가서 이제 한의원 가서 침 맞고 그랬습니다. 학교 다닐 때. 제가 왜냐면 대학 다닐 때 그 과가 컴퓨터 갔거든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랑 게임을 되게 좋아했습니다. 학교 다닐 때도 게임 막 밤늦도록 하고 막 그랬는데 게임도 좋아하고 또 이것저것 컴퓨터 하는 걸 다 좋아했어요. 게임 중에서도 스타크래프트도 좋아했고요. 막 전략 시뮬레이션 있잖아요. 그 같은 거 보면 이제 키보드를 얼마나 빨리 눌러요. 키보드 빨리 누르고 이제 마우스 클릭 막 빨리빨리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어느 순간부터 다치고 나니까 이제 하고 싶어도 이제 못하게 됐어요. 그러다가 이제 또 학교 다니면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왜 이렇게 3D 쪽 다 빼고 컴퓨터 관련 과를 그 전공을 다 뺐냐면은 제가 손등이나 내 손가락 이제 손등 이제 그게 다쳐가지고 제가 손을 다쳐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수업을 다 뺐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 근데 또 이렇게 물어보시죠. 지금은 이제 잘하지 않냐? 지금은 컴퓨터로 작업 잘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뒤에 이제 있었던 일을 제가 조금 뒤에 다시 얘기 드릴 텐데, 그렇게 또 손 다치고 또 제가 너무 아파서 또 휴학을 했어요. 이렇게 휴학을 하고 또 휴학하는 동안 놀 수는 없잖아요. 또 그 아르바이트 하는데 제가 이제 좀 대형 마트에서 좀 아르바이트 하다가 제가 뒤에서 창고에서 일하다가 어느 날 제가 지게차에 허리를 치였어요. 그러니까 정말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너무 아팠어요. 너무 아프고 막 병원에서 한 일주일 이상 누워 있었고요. 정말 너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. 그렇게 하고 남들 몰래 허리 복대 차는 거 있어요. 허리 복대 차는 거 그 플라스틱 된 거 있거든요. 그걸로 이제 허리 맨날 교정하게 복대 막 차고 있었고, 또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요. 그 다음에 또 재활 운동도 좀 많이 하러 다녔고요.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또 다른 또 운동할 수 있는 거는 이것저것 다 해봤습니다. 병원 가서도. 그렇게 하면서 이제 허리가 조금씩 근력이 생기면서 다시 이제 통증이 덜해지더라고요. 근데 좀 난감했던 게 저는 이제 컴퓨터 직업을 아예 포기하려 했습니다. 컴퓨터 관련 직업을. 왜냐면 저는 허리도 아프고 손등도 아픈 거예요. 그러면 보세요. 컴퓨터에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일을 하게 돼요. 그럼 우리가 책상이 딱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우리가 딱 앉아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어때요? 허리랑 손을 제일 많이 어쩔 수 없이 쓰게 되잖아요. 맞죠? 허리를 계속 고정해서 앉아 있어야 되고, 또 이렇게 손도 어때요? 계속 타자 치게 되고, 컴퓨터를 계속 마우스 클릭하게 되고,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었던 거죠, 이게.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냥 빨리 졸업해서 그냥 다른 일을 하려고 그랬습니다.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말했죠. 야, 그냥 서울 와가지고 그 게임 쪽 일 하지 않겠냐고. 그래서 생각했어요. 저는 그래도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그때 당시에는 왜 올라간지 모르겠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작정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더 이상 여기서 이번이 이제 컴퓨터 쪽 관련 일이 이게 마지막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, 스스로. 그때 당시에는 왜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무작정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제 막 참고했죠. 거기 가니까 또 마우스 클릭도 많이 하잖아요. 또 마우스 클릭도 많이 하는데 또 제가 통증을 이겨내려고 노력도 많이 했어요. 어떤 노력을 많이 했냐면은 키보드 있죠. 그 키보드도 어떤 키보드는 좀 뻑뻑해요. 뻑뻑하거나 좀 어떤 분들은 좀 뻑뻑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저도 이제 군대 가기 전에는 타자 치는 거, 타자 연습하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. 타자 연습하고 뭐 한글 타자 빨리 치는 거, 영어 타자 빨리 치는 거 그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왜냐면 그 과에서도 그 학교 다닐 때도 프로그래밍도 같이 가르쳤어요. 프로그래밍. 그래서 프로그래밍도 저 하는 것도 프로그래밍도 제가 하는 걸 좋아했어요. 프로그래밍이나 뭐 타자 치는 거 다 좋아했기 때문에 하다가 이제 그걸 이제 다 할 수 없었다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키보드도 용산 가서 최대한 부드러운 거 찾았어요. 최대한 부드러운 거 찾고, 또 마우스도 클릭했을 때 제일 힘을 적게 들이면서 클릭할 수 있는 거 있죠. 막 그런 거 되게 많이 찾았어요. 이렇게 마우스도 수도 없이 많이 바꾸고 키보드도 많이 바꿨죠. 그래서 뭐 펜타그래프가 노트북 키보드가 좋다 그래서 노트북 키보드로 바꿨는데 또 오히려 노트북 키보드가 더 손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키보드 다시 바꾸고 이렇게 많이 노력했죠. 그 다음에 그렇게 바꾸고 또 손도 막 운동 많이 했죠. 그 다음에 허리 운동도 많이 하고요. 그리고 또 막상 그렇게 또 저는 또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그래서 일하는 때만 불편한 게 아니라, 보세요. 일하는 것만 불편한 게 아니라 일상생활도 불편했던 거예요. 일상생활. 왜냐하면 친구들이랑 영화 있죠. 보시면은 친구들이랑 영화 보더라도 보통 기간이 1시간, 1시간 반에서 보통 이제 2시간 이상 되는 게 요즘 영화 많잖아요. 근데 보면 항상 1시간쯤 되면은 이게 너무 허리가 뻐근하고 막 다리가 막 땡기고 막 그랬어요. 그러다가 이렇게 일상생활 하는데도 많이 힘들었죠. 저는 처음에 이렇게 많이 힘들었는데 또 어느 날 또 포플 준비하면서 1년이란 기간이 가고 제가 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. 취업을 하게 됐는데 또 여전히 이게 막 오래 앉아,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잖아요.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허리가 뻐근하고 다리가 땡긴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허벅지 막 땡기고 막 그랬는데, 그래서 막 정했죠. 무조건 이제 1시간 반 되면은 이렇게 나가서 진짜 뭐 한 3분에서 5분 정도만 스트레칭하고 왔어요. 그래서 눈치 보이잖아요. 또 신입 때. 신입 때 눈치 보이니까 여기서 제가 딱 1시간 반 정도 시간을 정하고 참고 참고 나가서 잠깐 이제 허리 펴고 스트레칭하고 다시 들어와서 또 1시간 반 작업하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했어요. 하고 또 집에 와서는 꾸준히 이제 허리 근력 운동하고 막 그랬죠. 그렇게 이렇게 몇 년이 막 지나다 보니까 이제 허리는 이제 괜찮았어요. 지금도 허리는 이제 좀 장시간 오래 앉아 있어도 가끔씩 뻐근할 때 되면 스트레칭 한번 해주면 또 괜찮아져요. 지금은요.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 허리 통증에 대한 그런 부담감은 거의 없어졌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허리 아픈 것도 이렇게 얼마든지 이제 노력을 하시면은 허리 아픈 것도 허리 통증도 얼마든지 노력하시면은 얼마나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좌절은 하되 포기하지 말라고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. 좌절은 하되 포기하지 말라고. 또 제가 허리 문제 또 해결됐잖아요. 근데 또 손 또 손도 정말 힘들었죠. 다행히 제 그래픽 쪽 일은 다행히 제가 서울 와서 그래픽을 선택하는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만약에 프로그래밍으로 갔다, 이렇게 프로그래밍으로 갔으면은 제가 아마 이렇게 몇 달 못 하다가 다시 고향 내려왔을 거예요. 너무 아파가지고. 근데 다행히 그래픽은 어때요? 주로 저 타블렛 많이 써요. 타블렛. 타블렛 많이 씁니다. 이렇게 타블렛으로 이렇게 많이 작업하다 보니까 타자 칠 일이 거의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손에 대한 통증이 부담감이 많이 줄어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단축키 정도 쓰는 정도. 그래서 저는 항상 채팅할 때도 채팅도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. 얘기해요. 채팅 이제 이렇게 오래 못 한다고 하고, 또 최대한 이제 타블렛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손에 대한 부담감이 좀 많이 줄어들었죠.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뭔가 제가 아픈 부분이 있으면은, 제가 항상 이제 이렇게 아픈 부분이 있으면은, 아픈 곳이 있으면은 항상 이제 그냥 아프다고 일을 그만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이 아픈 것을 고쳐서 더 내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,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허리가 아프든 손이 아프든 또 어깨가 아프든 좀 많이 이렇게 노력을 했죠. 아프면 그냥 아픈 대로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운동이라든지 뭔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해요. 좌절은 하되 포기하지 말라고. 저는 몸도 안 좋았기 때문에 몸에서도 좌절을 많이 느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또 안 해본 전혀 새로운 분야다 보니까 또 일적인 거에서도 이렇게 많이 좌절을 느꼈었고요. 근데 이제 항상 이제 포기는 안 했었죠. 그래서 또 항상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. 아, 나한테 왜 계속 이런 일이 생기냐고 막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나한테 왜 계속 이런 일이 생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도 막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어요. 몸 보면은 이제 막 일해야 되는데 허리 아프고 팔 아프고 막 그러니까, 손 아프고 그러니까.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. 포기하지 말라고. 그래서 학생분들한테 항상 물어요. 이렇게 허리 혹시 막 작업하다가 너무 이제 뭐 꾸부정하게 작업하면 제가 항상 말해요. 학생한테 허리 피라고, 스트레칭 하거나, 그리고 앉아서 오래 너무 작업하지 말고 잠깐 나가서 뭐 스트레칭도 하고 오라고 얘기해요. 학생들한테 항상. 그리고 또 묻죠. 혹시 뭐 허리나 뭐 타자 칠 때 손 많이 아프냐고. 그러면 보통 대부분이 다 거의 안 아프다 그래요. 다 괜찮다 그래요. 그래서 그러면 또 제가 얘기하죠. 아, 그러면 된 거라고. 그러면 이제 충분히 이제 열심히 잘해서 취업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. 저는. 그러니 이제 절대 좌절은 하되 포기는 하지 마세요. 여러분 이렇게 화이팅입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강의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랜 얘기지만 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시겠죠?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